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목동고 구 번 문제입니다. 원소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. 그랬네. 자, 원소입니다. 갈게요. 기역번에 대부분의 금속 원소는 특유의 광택이 있고 전기 잘 통한다. 그렇죠. 뭐 고민할 필요 없네. 니은번에 금속은 외부에서 힘을 가하면, 힘을 준 거야. 부서지지 않고. 자, 금속 안 부서지지. 이거 그거 물어보는 거야. 뭐냐면 금속 결합과 이온 결합의 차이점 물어보는 거야. 금속 결합은요, 부서지지 않지. 대신에 모양은 변하죠. 모양이 얇게 펴지거나, 그죠? 뭐 뽑히거나 뭐 이러죠. 그럼 뭐라 그래? 뭐 뽑힘성, 펴진성, 연성, 전성 이렇게 말하죠. 그죠? 모양은 변합니다. 얘는 틀렸어요. 부서지지 않는 건 맞아. 이온 결합이 부서지죠. 소금, 소금, 그죠? 염화나트륨, 그죠? 이런 거는 부서지지, 그죠? 됐죠? 자, 뒷번에 비금속 원소는, 자, 비금속이야. 금속과 달리 대부분 열을 잘 안 통하죠, 그죠? 열 전기 전도성이 없죠, 거의. 됐죠? 되게 약한 거지. 전기 잘 안 통하잖아, 그죠? 됐죠? 아, 맞네요. 답은 기역, 디귿. 되겠죠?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목동고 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